어제 캔 마당에서 캔 민들레하고 또 마당에서 캔 부추도 많아요. 부추하고 배추, 이건 알배추. 제가 알배추 산 거고, 이렇게 해서 한번 담아 보려고요. 저는 항상 오늘 죽 풀을 안 쓰고요. 밥 갈고 양파, 밥, 사과, 젓갈은 멸치 액젓만 넣습니다. 멀리서, 좀 멀리서, 너무 가까이 좀 쇼츠가 아닙니다.
근데 이분이 정말 멋있다라고 생각을 하지만
어우, 냄새가 약초 냄새 나요. 약초 냄새.
이분한테 내년에
자, 여기는 집이 아니다. 그릇이 없어서 큰 그릇이 다라이를 다 뭐를 담아놔갖고요. 바깥에서 후추도 질길 거야 아마.
사실 제가 앞에 나왔을 때 제가 지금 끝까지 계속 저를 쳐다보시더라고요. 지금 후회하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
민들레가 많으네요. 민들레를 하나 먹어볼까? 써. 아니, 약 냄새, 약초 냄새. 너무너무 써요. 이게 약되겠죠, 몸에? 와, 쓰네. 쓴데 또 맛있는 냄새가, 맛있네. 뒤끝이. 와. 근데 또 땡기는 맛 있죠? 맛있어요.
어우, 맛있어요. 맛있는 냄새. 오늘은 돼지고기 삼겹살을 구워서 요거 여기 어이구, 요거 해서 먹을래요. 부추하고 배추하고 저는 민들레를 많이 먹을 거예요. 여러분, 휴일도 잘 지내셨죠? 다음에 또 만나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